세이프 소시지는 녹기 전에 깍둑 썰어주세요. 양파 반 개도 같은 크기로 깍둑 썰어요. 팬에 올리브오일 넉넉히 두르고 통마늘 넣어 약불에 볶아주세요. 고소한 냄새가 올라오면 양파 넣고 볶다가 소시지 넣어주세요. 어린이 맛간장, 맛술, 찐수제 굴소스, 조청 넣어서 간해요. 조청 대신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사용해도 돼요. 쪽파 송송 썰어 넣고 깨 뿌려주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시지로 만든 치트키 반찬이에요. 3월이 되면 맛볼 수 있는 대표적인 봄나물 취나물. 요즘엔 손질된 제품도 많아서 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요. 깨끗한 물에 한번 헹군 취나물은 물기 꽉 짜내고 뭉치지 않게 훌훌 털어 분리해주세요. 한우 된장가루에 진참치액, 고춧가루 약간 넣고 가른깨에 통깨, 참기름, 생들기름 둘러 버무려주세요. 깨는 으깨거나 가른깨를 함께 넣어야 맛이 더 고소해요. 봄에 나는 취나물이 가장 향긋하고 맛있으니 제철에 고소하게 무쳐보세요. 애매하게 배달 가는 금액이 부족할 때 시키기 좋은 새송이버섯. F에 한번 굽고 달짝지근 볶아주면 너무 맛있어요. 새송이버섯은 칼로 자르는 것보다 손으로 찢어 조리하는 게 더 쫄깃해요. 많아 보이지만 F에 굽고 나면 반 이상 줄어드는 양이에요. 후추, 올리브오일 둘러 골고루 섞는데 아이가 아직 후추 매운맛에 약하다면 빼도 돼요. 색이 갈색으로 예쁘게 돌 때까지 F에 구워주세요. 버터간장 먼저 불에 끓일 건데 간장 먼저 끓이고 넣으면 간을 세게 하지 않아도 향이 더 강하게 느껴져요. 간장 향이 버섯 곳곳에 골고루 배면 조청 넣고 반짝반짝 윤기 내주세요. 단짠단짠 쫄깃한 새송이버섯 버터구이. 구운 고기에 가니쉬로 곁들여도 맛있어요. 제육볶음은 남편 도시락으로도 쓸 거라 좀 넉넉하게 만들었어요. 갖은 양념재료 넣고 밑간하는데 고춧가루는 아이들용으로 나온 순한 맛이에요. 아주 맵지 않은 건 아닌데 밥이랑 같이 먹으면 어린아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야채는 양파 정도만 준비했는데 양배추나 당근을 추가해도 좋아요. 기름 두른 팬에 양파 먼저 넣고 볶는데 처음부터 같이 넣으면 고기가 오버쿡돼서 질겨질 수 있거든요. 양파가 반쯤 익었을 때 밑간해둔 고기 넣으면 딱 맞아요. 고기 재워 그때그때 볶아줘도 되지만 아침엔 시간 없으니까 미리 볶아두면 전자레인지에 데워 바로바로 먹일 수 있어서 좀 더 편해요. 제육볶음은 꼭 따뜻하게 먹어야 되는 건 아니고 냉장고에 넣었다고 기름이 끼진 않아서 가볍게 30초 정도만 돌리면 되거든요. 양을 많이 해서 두 통 나왔는데 하루 만에 한 통 다 먹은 제육볶음. 편의점 도시락 느낌으로 만들었더니 남편이 제일 좋아하네요. 냄비 3분의 1만큼 물 담고 소금 약간 넣어 끓이다 콩나물 넣어주세요. 뚜껑 덮고 3분만 데치면 비린내 없이 아삭아삭 잘 익어요. 데친 콩나물은 찬물에 헹구고 채반에 받쳐 물기 빼주세요. 쪽파 송송 썰어 콩나물에 얹고 소금, 원당, 진참치, 그리고 가른깨, 통깨 넣고 참기름, 생들기름 둘러 무쳐주세요. 참기름과 생들기름을 함께 쓰면 더 깔끔하고 영양가 풍부하게 먹을 수 있어요. 어른용으로 여기에 매운 고춧가루 넣어 무쳐도 맛있어요.
보통은 상추 넣어 무치는데 냉장고에 뒀다 먹을 거라 식감 좋은 오이 넣었어요. 돌려가며 어슷 썰은 오이는 소금 두어 꼬집 뿌려 절여주세요. 메밀묵은 청포묵보다 고소하고 도토리묵보다 쓴맛이 덜해 아이들 먹기 좋아요. 으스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깍두 썰어요. 색감 내기용 당근은 약간만 있으면 돼요. 절인 오이는 절임물 제거하고 넣어야 물기가 흥건하게 생기지 않아요. 전혀 안 매운 양념장에 어린이 맛간장, 고춧가루 넣고 매실청에 애사비 넣어서 새콤한 맛 더해주세요. 통깨, 참기름, 생들기름 둘러 무치는데 쉽게 부서지니 살살 조심해서 버무려주세요. 아이들이 너무 잘 먹어서 메밀묵 종종 사야겠어요. 무는 적당히 두께감 있게 나박 써는데 푹 졸일 거라 부드럽게 으깨지니 너무 얇게 썰면 안 돼요. 소고기는 꽃갈비살 사용했어요. 냄비에 무, 소고기 넣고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 어린이 맛간장, 찐수제 굴소스, 맛술, 물 넣어요. 간이 골고루 배도록 잘 섞은 뒤 뚜껑 덮어 중약불에 푹 익혀주세요. 다 익은 소고기 무침에 쪽파 송송 뿌려주면 끝나요. 부드러운 애호박은 아이들이 먹기 편한 반찬 중에 하나예요. 크기가 어느 정도 커도 쉽게 씹을 수 있어 맛있게만 요리하면 정말 잘 먹어요. 애호박 한 개는 반달 썰기하고 양파 반 개는 애호박과 같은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불에 올려 볶기 전에 올리브오일 둘러 골고루 버무려주면 좋은데 이렇게 하면 열이 골고루 올라 어디 한 군데 탈 위험이 적어져요. 다진 마늘 넣고 어린이 맛간장, 진참치액으로 간하는데 액젓 대신 참치액 사용하면 좀 더 저염으로 감칠맛 있게 만들 수 있어요. 뚜껑 덮어 약불에 속까지 익히고 깨 참기름 둘러 버무려주세요. 애호박 볶음은 비빔밥 재료로 넣어도 정말 맛있어요. 무생채는 단맛이 강하고 아삭한 밑둥을 사용하는데 무쳐서 바로 먹는 거라 아린 맛이 있는 하얀 밑둥은 애들 먹기엔 매워요. 중간 크기 무 반 개, 2, 3mm 두께로 얇게 채 썰어주세요. 소금 한 큰술에 원당 2큰술 넣고 버무려 절여주는데 소금만 넣어 절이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숨이 죽어요. 절임물 따라 버리고 쪽파 두세 뿌리 2, 3cm 길이로 잘라 넣어요. 고춧가루에 국간장, 진참치액 넣어 간하고 통깨 넉넉하게 애사비 1 작은술로 새콤한 맛 더해 무쳐주세요. 원당에 절인 거라 무에 단맛이 배어 따로 설탕은 안 넣었어요. 바로 먹어도 되지만 하루 이틀 냉장고에 두었다 먹으면 더 맛있어요.